F알파, F베타, K를 만족시키는 이차식 구하기라고 나와 있어. 음, 여기 보면 이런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K를 이항한 거지. 그렇죠? 그랬을 때는 우리가 방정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단데 이 별 얘기는 아니고요. 이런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b가 있었다고 해보자. 그럼 이거 에프에이는 에프비는 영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나요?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는 영이라는 표현이 되면 이거는 인수분해가 됐다는 얘기야. 엑스 마이너스 a와 엑스 마이너스 b를 인수로 갖는다. 이게 이제 인수정리라는 개념이거든요. 맞지? 근데 여기가 지금 영은 아니야. 근데 사실은 k가 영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플러스 영이 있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영이 아니라, 영이 아니라, 음, 만약에 오라고 됐다고 해보자. 그럼 당연히 여기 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여기다 a 넣으면 영 더하기 오가 돼야 오가 같으니까. 이해되죠? 어, 또한 우리가 나머지 정리에서 배웠죠? 에프에이가 오라는 건 뭐야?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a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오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검산식을 표현해도 똑같은 식으로 표현된다는 사실이야. 여기 이해가 되시나요? 음. 자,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건데, 결국은 이 플러스 오 이렇게 두지 말고 땡겨와서 보아도 되지 않냐는 거지. 그러니까 요 K 이항 해보면 F알파 마이너스 K가 영이라는 거죠. 그러면 F베타 땡겨와서 빼기 K도 영인 거잖아. 맞지? 이게 그 소리야. 자, 그럼 이게 영이 됐다는 것은 음, 에프엑스 빼기 K라는 어떤 함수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와 엑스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됐다라는 의미야. 이해되시죠? 어. 그리고 이 차면 그냥 두면 되고 삼 차면 여기 이제 또 새로 뭔가 붙겠죠. 뒤따라서. 그리고 어, 맨 앞에 계수는 언급이 안 돼 있으면 항상 언급을 해 주셔야 한다는 거지. 예, 그게 이제 요 얘기입니다. 음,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확인해 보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고, 근데 그 친구가 F 알파와 F 베타에서 동일한 사라는 값을 갖더라 그랬어. 그쵸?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 이 차식 에프엑스니까 결국 우리가 여기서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플러스 사 이렇게 된다는 게, 예, 할 수 있겠지. 그렇죠? 그런데 이제 원래 k제곱, k인데 kx제곱, x제곱의 계수. 근데 문제에서 계수는 일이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 그냥 이대로 두시면 되는 거죠. 요게 에프엑스였던 겁니다. 따라서 이제 에프투를 구해야겠지? 음. 그러면 에프투를 구해달라니까 여기다 이 대입하시면 이 마이너스 알파와 이 마이너스 베타가 곱해지는 거죠. 이렇게. 음. 이거 전개하시면 알파 베타 나오고요. 마이너스 이 알파와 마이너스 이 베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 나오는데 뒤에 만나서 팔이 되겠지. 이해됐죠? 음, 좋습니다. 알파 베타. 아. 그럼 이제 결국 얘는 이제 알파 베타와 알파 베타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어버린 거지. 근데 알파 베타가 뭐였어? 두근, 얘의. 따라서 합은 사, 곱은 빼기 삼이네요. 그래서 곱은 빼기 삼이고 합은 사다. 그럼 마이너스 팔은 플러스 팔을 날려버리니까 답은 빼기 삼이 되겠네요. 우리가 찾고 있던 에프투는 뭐였다? 빼기 삼이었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라는 함수값을 갖는데 에프알파, 에프베타에서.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 차이고 음, 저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 결국 에프알파 플러스 이가 영이란 얘기고 에프베타 플러스 이도 영이란 얘기죠. 그치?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다고? F에 대하여 어, 에프엑스 플러스 이라는 어떤 새로운 함수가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가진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는 나와 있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 막 구해달래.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에프엑스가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가 정리되겠지? 근데 이게 이렇게 되겠지. 네. 차수 이 차, 이 차, 계수 일. 어, 따라서 여기 알파 베타가 두 근이잖아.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오고 알파 베타는 삼이라는 걸 우리가 일단 알게 되는 거죠. 요거 가지고 뭘 찾아야 돼? 얘 찾으러 가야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세제곱에서 삼 알파 베타에 대한 얘를 빼시면 되지? 정리합시다. 얘 몇이인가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백이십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삼이죠? 어, 음, 마이너스 구 더하기 구, 구, 사십오. 이렇게 되네. 네. 따라서 마이너스 팔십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어, 여기 보면 이제 이차 방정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근 알파 베타라고 그랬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좀 특이한 곱이 있네. 이렇게 F알파, F베타가 알파 베타고 에프 제로는 오래. 그러면 에프 제로는 상수항을 의미하겠지? 상수항이 오란 얘기야. 음. 그럼 정보들을 한번 취합해 보면 방정식을 통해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알파 베타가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음, 얘를 보면 에프엑스가 상수항이 없잖아? 그쵸? 근데 알파 베타가 몇이래? 마이너스 오래지? 그러니까 F알파, F베타가 마이너스 오인 거죠? 그럼 더 진행을 해보면 F알파 플러스 오가 영, F베타 플러스 오가 영 이렇게 되지? 영이 나왔다는 것은 음, 어떻게 또 되는 거예요? F, X 플러스 오라는 어떤 함수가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갖는구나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리고 이 차식이었고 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계수에 대한 얘기는 없잖아. 그러니까 계수는 우리가 더해야겠지. 그리고 K는 영이 아니다. 그래서 에프 제로는 오라는 걸 한번 적용을 해보면 X에다가 영을 넣어봅시다. 그러면 에프 제로는 오니까 십 은으로 시작하겠죠? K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넣었어요? 영 넣었잖아. 에프 영은 오다. 영 넣었잖아. 그래서 여기는 알파 베타네. 그냥 곱하기 알파 베타.
영, 영 되니까. 근데 알파 베타가 또 몇이었어? 앞에서 마이너스 오였죠? 음, 마이너스 오니까 결국 k라는 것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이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에 어, 알파 베타를 아나요? 모르잖아. 이건 그냥 써야지 뭐. 알파 베타. 그리고 오가 넘어와서 빼기 오가 되는 거야. 마무리 F 빼기 일을 구해주세요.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빼기 알파 마이너스 일 빼기 베타 이렇게 되죠. 그럼 이쪽 정리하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야. 그럼 빼기 빼기는 더하게 될 거라고. 맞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 배 빼기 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정리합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인가요? 마이너스 이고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오고요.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이 곱하고 오를 빼면 되겠지? 그러면 얘 몇이니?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십이, 십이 빼기 오이므로 최종적으로 칠이라는 결과를 얻게 되겠네요.